국내에선 2013년도부터 판매가 된 르노삼성 QM3는 쉐보레 트랙스와 함께 아무도 관심 없던, 대개는 있는지도 몰랐던 소형 SUV 시장의 개척자, 그러니까 열심히 밭도 개간하고 씨앗도 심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당시 뭔가 굉장히 화가 난 것 같이 날이 서 있었던 다른 국산차들과는 달리 둥글둥글한 외모와 유럽에서 수입을 해와서 판매하는 만큼 외국물 물씬나는 이국적인 외모, 다른 차량들에서 보기 힘든 다채로운 컬러로 투싼, 스포티지급의 말도 안 되는 비싼 가격에도 그럭저럭 꾸준히 팔리다가 결국 소형 SUV 시장의 여포 쌍용 티볼리의 등장과 동시에 관짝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이 친구는 말하기 싫은 뾰족한 단점을 한 가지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한 급 아래 경차 동생들보다 못한 안전성을 가지고 있는데, 여태 살면서 곱게 자라서인지 고루고루 모든 부분에서 부족한 맷집을 가져 운전자가 스스로 과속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재주를 가지고 있고, 요즘에 판매되는 신형은 옵션이 풍부하지만 당시에는 구닥다리 옵션 구성으로 악명이 높은 쉐보레나 쌍용보다도 못한 상품성, 소형 중에서도 소형의 덩치를 갖고 있어 요즘 새로 나오는 셀토스, 트레일블레이저 같은 친구들을 사실 소형 SUV라고 부르지 말고 준중형 SUV로 불러야 하는 거 아닌가 싶은 기분이 들게 해줍니다. 또한 자동차의 심장이라고 말할 수 있는 엔진은 다른 소형 SUV가 아닌 경차와 경쟁을 해야 할 90마력 22토크에 매우 매우 낮은 출력을 보여주는 1.5 디젤 엔진이 탑재되었는데요. 이렇게 수치만 들으셨을 땐 엥? 이 사람 또 이상한 소리 하네? 라면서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지만 거의 비슷한 배기량을 가진 1.6 디젤 엔진을 탑재한 티볼리가 115마력 30토크의 힘을 내는 것을 생각하면 어느 정도인지 대강은 감이 오실 겁니다. 아무튼 평소 도로에서 보이는 이 차량의 이미지와 오너들의 성격상 그렇게까지 큰 출력이 요하진 않은 것 같지만 그래도 평균 이하의 출력으로 고구마 100개는 먹은 듯한 기분이 드는 건 사실이죠. 물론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기 때문에 오래 타면 적응은 한다더라고요. 물론 그래서 이 엔진이 이렇게 안 좋다, 단점만 있다, 쓰레기다 이건 아니고 낮은 출력만큼 연비가 정말 정신이 나갈 것 같은데요. 복합연비가 18.5km로 고속, 시내 주행을 적절히 짬뽕한 일반적인 주행 환경에서 하이브리드 차량들과 비슷한 높은 연비를 가졌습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동급 차량들보다 30% 이상의 유류비 절감 효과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며, 작은 몸매와 낮은 출력, 기타 안전성 문제로 다른 차량들보다 고속주행에서 불리한 친구지만 고속도로에서 정속주행 시 연비가 20km 중반대도 쉽게 나오는 연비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디젤 차량이라 고장의 위험도가 높아 슬슬 생각해야 하는 정비 문제도 있지만 관리가 잘된 차량을 업어본다면 내가 1년의 주행거리가 2만 km 이상 높다 하시면 좋은 선택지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이제 등급을 한번 알아보자면 등급은 세 가지 중 선택을 하면 되는데 거의 기본 등급이나 다름없는 17인치 알로이 휠, 직물 시트, 1열 열선 시트, 스마트키, 후방 카메라, 레인 센서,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간 LE, 여기에 가죽 시트 커버, 차량 데칼, 안개등 코너링 기능, 티맵 내비게이션이 추가되는 상위 등급 RE, 그리고 여기에 내외장의 특별한 디자인이 추가되는 RE 시그니처가 있는데요. 연식이 어느 정도 된 차량이라 등급 간의 가격 차이가 크지 않아 최대한 상위 등급 쪽으로 보시는 게 좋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차값은 주행거리 9만 킬로 이하 차량을 900만원에서 1100만원 사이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보다 더 높은 키로수, 더 오래된 연식, 더 낮은 등급을 고른다면 뭐 600만원 언저리로도 볼 수 있지만 초기 모델에 있던 여러 문제점, 그리고 길게 보면 수리비로 나가나 구매할 때 나가나 그 돈이 그 돈이기 때문에 상태가 더 좋은 친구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두 번째 친구는 앞서 설명한 티볼리를 필두로 소형 SUV 시장이 점점 커짐에 따라 진또배기 소형 차량인 프라이드, 엑센트 같은 친구들의 관짝이 만들어질 때쯤 기아에서도 셀토스를 출시하기 전에 숟가락 하나를 걸쳐보려고 프라이드를 베이스로 만든 소형 중에서도 소형의 크기를 가진 기아 스토닉인데요. 쉽게 설명하자면 현대 코나보다 반급 아래인 베뉴와 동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뭐 제가 타봤을 땐 성인 한두 명이서 굴리기엔 적당한 작은 친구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대중적인 여론은 상품성이 떨어질 정도의 덩치라고 말했고, 초기 모델은 너도 나도 다 달고 나오는 크루즈 컨트롤도 없는 상품성으로 자동차에서 가장 중요한 첫인상이 좋지 못했으며, 일반적으로 소형 SUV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가솔린 모델의 경우 경차와 비교를 하는 게 더 현실적인 100마력 13.5토크의 1.4 가솔린, 정작 필요한 모닝이나 레이엔 안 넣어주는 1.0 가솔린 터보같이 정신 나갈 것 같은 요상한 powertrain으로 사실상 생김새와 어울리지 않는 1.6 디젤 한 모델만 집중적으로 팔렸고, 디젤 엔진 특성상 가솔린보다 1, 200은 높은 차량값을 가지고 있어 차라리 이 돈이면 코나나 형제 차량인 베뉴를 사는 것이 정신건강상 이로웠기 때문에 완전히 소비자 눈에서 나가리 신세가 되어 국내엔 20년 9월에 단종되었습니다. 프라이드의 정신을 이어받더니 같이 관짝으로 가버린 거죠. 물론 이 차를 타는 지인이 1열만 주로 사용하면서 성인 한두 명이 주로 타고 다닌다면, 아니면 2열에 아이들만 타거나 애초에 접어서 짐을 싣고 놀러가기에 두루두루 크게 모자라지 않고 괜찮다. 그리고 남들이 잘 타지 않는 차인데 색상마저 노란색, 빨간색 등 개성이 있는 차량이라고 강조를 했는데요. 저도 이 차량이 그냥 그 정도로만 사용한다면 단점보다는 장점이 훨씬 많은 콤팩트하게 합리적인 차량이란 것에 동의를 하며, 제가 항상 중고차는 단종이 되었거나 비인기 차종일 경우 감가가 정말 심해 살 때 정말 저렴하다 이렇게 말하는데, 스토닉 이 친구는 단종 플러스 비인기 차종이라는 업적을 달성하면서 현대기아 차량임에도 중고차로서의 가성비가 정말 훌륭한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출력 문제도 사실 1.6 디젤 모델을 고르면 거의 없다시피 하니 작고 다부진 친구가 필요하다면 정말 좋은 선택일 것 같네요.
이제 등급을 알아보자면 크게 기본 등급 디럭스, 중간 등급 트렌디, 최고 등급 프레스티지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중간 등급 트렌디에서 추가된 옵션은 17인치 휠 타이어, LED 주간주행등과 테일 램프, 전구형 안개등, 인조 가죽 시트, 버튼 시동 스마트키, 열선 핸들 정도가 크게 들어가고, 최고 등급 프레스티지는 후측방 충돌 경고, 1열 통풍 시트, 하이패스 포함 눈부심 방지 ECM 룸미러, 프로토 에어컨, 내비게이션이 기본 탑재됩니다. 일단 인조 가죽 시트만 봐도 트렌디 등급부터 선택하는 것이 유리할 것 같고, 가장 중요한 차값은 무사고 용도 이력이 없는 2018년식 1.6 디젤 주행거리 5만 킬로 이하의 매물을 트렌디 등급이 1550에서 1700만원 사이, 프레스티지 등급을 1650에서 1800만원 사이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차피 이제 3, 4년 된 친구라 노후로 인한 문제는 없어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텐데, 그래도 전 차주의 주행 습관을 모르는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매연 저감장치 쪽에 문제가 없는지 꼭 살펴보셔야 하고, 이 차량에서 가장 중요한 건 쏘카나 그린카 같은 렌트카 이력이 없는 순수 자차를 고르는 것이 무조건 중요하다라고 말할 수 있네요. 그런 단기 렌트카를 자주 사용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정말 자주 보이는 친구 중 한 대였죠. 오늘은 소형 SUV 두 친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뭐 요즘 나오는 덩치 있는 소형 SUV는 아니지만 나름대로 앞서 설명했듯 1열만 주로 사용하는 사람들에게는 합리적인 친구라고 할 수 있고요. 세단 대비 높은 시야로 운전하기도 편한 여러모로 초보 운전자분들에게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두 친구 모두 디젤 모델이 메인이기 때문에 매연 저감 장치의 컨디션을 위해 최소 1, 2주에 장거리 주행을 한 번씩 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으니 용도에 맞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이상 수건도둑이었습니다. 무사고 2015년식.